누구세요? 엉덩이가 더. Hello?
옷이 강도 들었는데 우리?
구독 한 번만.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고라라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게임 Shift at Midnight, 주유소 편의점을 운영하면서 손님들의 신분증을 검사해 사람인지 괴물인지 검사하는 게임입니다. 약간 That's not my neighbor, 그건 내 이웃이 아니야 랑 비슷한 플레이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게임은 멀티게임이어서 한 미모하시는 버추얼 스트리머 구루님과 윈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예전부터 편의점 알바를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미모하는 김구루입니다. 저 편의점 폐기 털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바로 가볼까요? 자, 여기가 저희가 일할 편의점입니다. 어때요? 괜찮나요?
맛있겠다.
오.
<laughs> 맛있겠다. 저기요 선생님, 폐기에 나오려면 멀었어요. 뭘 벌써 맛있겠다가 나와요.
그래요?
<laughs> 네.
이상하네.
여기 한 명은 여기 쓰레기 봉투 들어봐요.
네.
그쵸, 그쵸. 여기 문 열고 그 쓰레기 봉투 든 사람이 이제 시체 처리해주세요.
들었습니다. 봉투를 들고 이렇게 시체를 이거 얼굴인 것 같은데?
네.
뭐야?
밖에 나가면 쓰레기통이 있어요. 쓰레기통에 버리고 가주세요. 아, 귀하게.
호쩌!
자, 윈타씨는 여기 대걸을 들고 그 피 좀 닦아주세요.
여긴가?
네.
근데 제가 이런 거 안 해봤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피 좀 닦아주세요. 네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뭐 학교에서 대걸레질 해봤잖아요.
여기다.
청소나 뭐.
아, 아니요. 저는 좀 귀하게 자라가지고.
아, 귀하게 잘하셨어요.
네, 청소 같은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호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자, 여기 빨아주세요, 여기. 아, 제 얼굴 갖다 대지 마시고요. 그거 더러운 거. 편의점 알바 안 해보셨다고요?
네.
이거 진열을 해야 돼요, 선생님. 이거 박스 들어봐요.
저 이거 무거워서 못 들 것 같은데.
그럼 편의점 알바를 왜 하러 오셨어요? 돈 벌기 쉬워 보여요?
아니.
구루씨는 또 어디 갔어? 구루씨! 구루씨! 쓰레기 버리러 가고 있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아,
아니, 벌써부터 짬을 때리면 어떡해요, 선생님.
아, 예, 예.
자, 한 번씩 하나씩 들어보세요.
네, 이,
박스 하나씩, 그쵸? 자, 오세요, 오세요.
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이렇게 무거운 거를 여자한테 들게 하고 자기는 안 들고.
뭐라고요?
아, 네?
맞아.
저는 알려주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떼라!
아, 진짜 나도 마음이 아파.
그럼 떼자!
난 남잔데 이렇게 여성 두 분이 무거운 걸 들고 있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파.
떼라! 떼라!
아니,
근데 어떡해. 알려줘야 되잖아.
선배.
<laughs> 네.
아니, 이게 맞나? 여자 두 명이 이 무거운 상자를 드는 게 맞나요?
자, 일단 조용히 하시고, 자, 여기에 클릭하셔서 나열할 수 있거든요. 그 과자에 맞게 똑같이 나열하면 됩니다.
아, 이런 거 군대에서 많이 해봤지.
근데, 고라선이님, 제 근데 손이 느린 것 같습니다.
네. 아, 뭐 처음이니까 뭐 하다 보면 늘겠죠.
아,
뭐 설마 계속 저 상태, 저 속도 유지하겠어요, 설마.
그러겠죠?
여러분들 계산하는 법 이번에 알려드릴게요. 자, 좀 있으면 손님이 올 거예요.
아, 네.
네.
벌써요? 저 아무도, 대머리야.
뭐야? 오, 손님 오셨습니다.
<laughs> 당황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손님이에요. 그냥 손님이에요.
대머리예요.
<laughs> 손님한테 대머리라고 하면 안 되죠.
나 아직.
자, 이분은 마을 보안관님입니다.
근데 선배, 이 아저씨 되게 요염하지 않아요, 자세가?
네네. 좀 위험한데 이렇게 손님마다
네.
네.
신분증을 줘요. 원래 편의점은 술 살 때만 신분증 검사하잖아요.
네.
네.
저희 편의점은 무조건 물건을 살 때 신분증을 검사해야 됩니다.
왜요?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이 새끼가 사람인지 괴물인지 모르거든요.
아.
아.
그래서 신분증 검사를 해야 됩니다. 자, 신분증을 누르고 바코드를 눌러주세요. 자, 바코드를 누르면 이 컴퓨터에 뜹니다.
오.
아.
이 컴퓨터에 뜨면 이제 오른쪽에 뜨는 영어들이 직업이 뭔지 어떤 옷을 입었는지 그걸 다 뜹니다.
예.
여기에서 아무거나 질문하면 됩니다. 컴퓨터에 뜨는 인적사항도 확인하고 그리고 손님이랑 대화를 합니다. 손님이랑 대화를 해가지고 머리는 괜찮은지,
머리가 안 괜찮으신데요?
저기요 빡빡이는 정상인이에요. 사지에 문제가 있는지 입는 옷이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움직임이 정상인지를 물어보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무 문제가 없으면 이제 손님이 가져온 물품을 E키를 눌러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 계산기에 클릭하면 돼요.
됐습니다.
계산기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는 어디입니까?
아하.
여기는 미국이에요.
<gasps> 아메리칸!
그렇죠. 여기 책상 밑에 총이 있으니까 수상한 손님이 있으면 여기 총을 들고 쏘면 됩니다. 아니야, 총구를 아직 총구를 사람한테 전혀 안 되지. 그래서 모르겠네요.
어서 오세요. 뭐지?
빠르게.
아이디 카드가 이상한데? 낙서해가지고 왔나봐.
가끔씩 이런 손님이 있습니다. 이런 손님이 있을 때 여러분들 컴퓨터를 보고 직접 쳐야 돼요. ATHAN 하면 검색하면 이렇게 손님 인적사항이 뜹니다.
야.
이걸로 이제 검사하면 되는데 아예 조회가 안 나오네요.
네.
조회가 안 나왔을 때는 수상하잖아요.
아이, 네.
완전 수상해요.
총으로 죽일 건지 아니면 그냥 계산하고 보낼 건지 정해야 됩니다.
아.
머리가 수북한 거 보니까 완전 멀쩡한데?
저기요, 머리털로 사람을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판단하지 마세요.
일단은 졸라 수상하니까
깜짝아!
네 머리에 한 발.
고라 선배님 이거 맞습니까?
맞긴 한데
오케이, 청소하러 가자!
어서 오십시오! 아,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청소 타임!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닙니다!
찹찹찹.
아, 사페가 들어온 것 같아요!
아, 근데
어떻게 이런 애랑 같이 일을 해요, 선배님!
구루씨.
동기사랑 나라사랑 모르세요?
어떻게 동기를 사랑해요!
구루씨.
아, 쓰레기 내가 버릴 테니까
Hey there, cutie.
예, 예.
그루씨가 손님 응대해줘.
지원해주세요. 제가 귀엽대요.
예.
감사합니다.
윈타씨 총 그렇게 한 번에 쏘지 말아줘. 위험하잖아.
안녕하시오.
그러면 두 번에 나눠서 쏠까요?
윈타씨 혹시 <laughs> 주변에서 싸패라는 소리 들어봤어?
그런 말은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그래.
아,
아, 총 쏠 때 조금만 조심해줘.
Airline.
<laughs>
네네.
아, 항공에서 일하시는 분입니까?
나 아니 근데 승무원이 아니라 배관공이라는데?
승무원이시래. 씨. 여기 airline이라고 하셨는데?
근데 여긴 배관공이라고 직업이 되어 있는데? 직업이 이상한데?
아니, 머리 뒤에가 살짝 비어있는데?
내가 말 걸어서.
죄송하지만 <laughs> 죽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짜릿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곧 물류 차량이 올 겁니다.
예.
차량이 오면 창고에서 문을 열어주고 물품들을 받아줘야 돼요.
네. 4,000원 선배님이 하시면 안 됩니까?
이거 다 같이 하는 거지. 우리 돈 똑같이 받잖아?
전 여잔데요?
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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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잠시만. 아, 이거 막무가내네 이거.
아, 좀.
아저씨!
아, 원래 저 아저씨가 좀 과격합니다.
어.
전화 왔네? 전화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예. Hey man, I'm just down the road from your store.
야, 너 완전 성우 같다. <laughs>
도와주러 오라는데요?
지금 우리 편의점 앞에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한 명만 나와달라는데 누가 나갈까요?
예. 너가 가.
아니야, 나는 영어가 잘 안 돼가지고.
난 일할래. 아무래도 사페가 가는 게 좋지.
아니야. 선배 부탁해요.
그럼 내가 나갈게요. 일단 여기 시체 좀 처리해주세요.
네.
그러면.
네.
시체 처리 해야겠네.
나 존나 무서운데 한 명만 따라와 줄래? <laughs>
선배, 남자가 돼서 뭐 하는 거야? 빨리 나가세요.
알았어요. 알았어. 아, 무서운데?
뭐야, 이거 왜 여기다 뒀어?
무슨 소리야, 무슨 사이즈?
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What the hell was that?
저기 뭐야?
뭐야?
괜찮아? 가끔씩 야생동물이 이렇게 쫓아오니까 조심해주세요. 알겠죠? 이게 산속에 있다 보니까 가끔씩 이렇게 야생동물들이 찾아옵니다. 자, 손님 응대해주시고. 그렇지, 그건 뭐야? 왜 그걸.
이거 지나가 보십시오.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서 오세요.
<laughs> 그렇지.
방법 알았다. 아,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
살이 좀 많이. 왜?
윈타씨, 손님 기다린다.
<clears throat>
손님, 윈타씨.
아, 알았어, 알았어. 문제가 없으시네.
손님 기다려.
알았어.
빠르게 해줄래?
아, 선배, 알겠어요. 처음이라 그래요. 저같이 처음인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고 기다려주시지 않는 거예요?
버스 타고 퇴근하래요. 자, 퇴근합시다, 여러분들.
버스 타고 가는 건가?
Human, human.
이렇게 다음날 갈 때마다 사람인지 괴물인지 나오네요.
잘 죽였는데? 오!
그러니까요. 사람은 보내고 괴물만 죽였는데요?
그 다음 날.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선배, 저는 집에서 못 쉰 것 같은데요?
응. 우리 윈타씨가 이번에 알바 처음이라고 했지?
네.
원래 피곤하면 집에서 자는 것도 모르고 가.
맞지, 맞지.
아니,
어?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 어제 너무 잘했어. 사람 한 명도 안 죽이고 괴물만 죽였어, 우리가.
Yes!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알겠죠?
Yes!
예, 알겠습니다.
Yes, sir!
그리고 가끔씩 야생동물 들어올 때는 알아서 숨고.
Yes, sir!
우리 신문 좀 읽어볼까? 뭐 방화 사건이 일어났대.
그러네요.
우리도 불 조심하자고, 알겠지?
어섭쇼! 아유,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얼굴 이상해. 로컬 콘보이.
자.
내 얼굴이 뭐 잘못됐어? 너 뒤지고 싶어? 라고 하는데요.
최근에 방화 사건이 있었다고 하니까 피해자 아닐까?
헉! You got a problem. 문제 없대. 본인은 괜찮다는데? 걷는데도 문제 없고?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레디.
결제해서 보내줘야겠다.
살아있는 건가?
가, 안녕하세요. 다시는 오지 마세요. 아, 없었어.
콧수염이 있었어? <laughs> 너 일 똑바로 하자. 문신이 있어, 카라.
어머.
카라 1974년 9월 27일생.
오케이.
That's me.
Unemployed.
좀 피곤해 보이지? 그러나 오늘 좀 긴 하루였어 라고 얘기를 하네. 그리고 지금 백수라고 하는데? 백수 맞대.
얍.
본인 개인적인 타투를 양팔에 하고 있대. 맞아?
하고 있어.
얘는 맞는데? 사람 같아.
확실히 근데 멀쩡하게 생겼어.
계산해드려.
오케이, 결제 다 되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눈 피눈물을 흘렸는데?
너가 해, 계산.
Hello dear, just picking up a few things for my husband. 아, 남편한테 줄 물건을
GAL이야?
G I N.
사러 왔다.
G-I-N.
아, 영어 선생님이시구나.
영어를 왜? G
아, 영어 선생님이
아,
I N G G U L U.
어쩌다가 얼굴이 이렇게 피눈물을 흘리셨어요.
R이 아니라 U입니다. 예, 예. R이 아니라.
근데 얼굴이 좀 수상하잖아요.
손님 말로는 슬픈 영화를 봐가지고 이렇게 많이 울었다는데?
그럼 문제가 없는 것 같긴 해요. 뭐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넘기죠. 결제 되셨어요. 안녕하세요. 딸랑딸랑 딸랑딸랑.
안녕히 가세요.
구루씨는 어딨어, 근데? 구루씨 물품 들어왔어. 구루씨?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빨리 해주래.
빨리 해달라고? 오케이.
빨리 해달래.
직업이 인간이 아니라는데요?
저 휴먼이 아니라고?
Non-human. 죽일까요, 선배?
야?
아, 사람 아닌 사람을 죽이는 팀이래.
아,
우리랑 비슷한 일 하시네.
그런 직업이셔.
박멸한대.
아, 오빠 되게 잘생겼네.
아, 동종업계네, 동종업계.
직업도 좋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떻게 이따가 저랑 한잔 하실래요?
오빠 잘 가요.
제가 연락할게요. 일 끝나고 봐요.
구루씨, 손님한테 flirting 그만, 그만.
일 끝.
어?
뭐예요?
어? 어? 어?
아, 불이 안 나오나봐. 발전기가 문제 생겼나봐.
네, 뭐를 손대?
어.
깜짝아!
아니, 죄송해요.
다 같이 와서 켜야 되네.
예, 뭐야!
어.
아, 누구세요?
어머. 자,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총 들고 쏠까?
지금 제 생각엔 윈타처럼 생겼기 때문에 윈타가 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좀 이따가 쏘면 될 것 같아.
아니, 선배. 남자로서 먼저 가셔야죠. 선배가 남자잖아요. 빨리 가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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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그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선배 앞장서시죠.
그런 거야?
여자를 지켜줘야죠.
이럴 때만?
점수 따야죠. 빨리 가세요.
왜 너희들한테 점수를? 왜? 난 됐을까? <laughs>
아, 잉! 우리는 귀엽잖아.
알았어. 내가 갈게. 어우, 키가 크시네.
혹시 추성훈? 추성훈이 아니라.
내 엉덩이가 저. 어? 선배?
시체 처리해줄래, 얘들아?
네, 치울게요.
내가 손님 응대할게.
별거 아닙니다, 손님. <laughs> 아, 잠깐. 어? 뭐야?
왜, 무슨 일이야?
어, 뭐야, 화장실 있었어? 아, 나 좀 볼일 좀 볼게. 아, 참았었는데.
아, 나 화장실 있는지 몰라가지고 밖에서 볼일 봤단 말이야. 어우, 그냥 냄새가. 너 어제 뭐 먹었어?
마라탕 먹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그 손님 있는데 똥 조용히 쌀까 우리?
문 닫아놔야겠다.
어.
왜 걱정 마요. 제가 청소할게요.
그 손님한테 뭘 던졌니? 방금?
아, 죄송합니다.
그러시.
아, 제 똥 닦은 휴지입니다.
<laughs> 그러시 손님한테 그런 거 던지면 안 돼.
아, 네, 네.
어? 신분증은 백인인데 왜 흑인이지?
뭐야?
어?
죽여.
그 인종차별적 발언 아닙니까?
볼 것도 없어.
어?
아니 잠깐만, 야, 손님한테 물어보지 않는데 쏘면 어떡해 윈타씨. 아, 태닝한 걸 수도 있잖아.
태닝 했다고 죽어야 돼?
뭐야, 뭐지 강도 들었는데 우리?
가방 채우래요, 돈으로.
누구 총 한 명 들까? 내가 말 걸고 있을 때?
어? Shit, man.
도망간다.
It's a fake gun.
야, 헤드샷 쐈는데.
I'm sorry.
나 저기요.
아이고 도망쳤네.
저기요.
아,
아이고, 아이 머리를 쐈어야지.
참, 그렇다.
아니, 머리 쐈는데?
아, 윈타씨. 어?
돌머리 아니야? 돌머리 아니야?
우리 일단 숨어볼까 우리?
어?
우리 세 명의 도플갱어를 계산해줬대.
뭐야?
여러분들 여기 총 있다. 총 다 들고.
바리케이트랑 이거 설치하라는데?
오케이 오케이. 우리 서로 버리고 도망가지 않기.
이거 문 같은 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10초 남았어.
어, 바리케이트, 바리케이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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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오오.
빨리, 빨리 설치해.
오오.
야, 여기를 닫으면 어떡해? 야, 야, 잠깐만, 나 총. 야, 야, 이거 닫으면 어떡해? 나 총 안 가져왔는데.
창고 입구를 닫으면 어떡해 윈타씨! 나도.
야, 야, 야.
얘들아.
어?
얘들아.
어? 방금.
얘들아, 살아서 만나? 얘들아. 얘들아. 야! Fucking fuck! Fuck! 대장점, 대장점, 안 돼! 얘들아! 대장점, 대장점, 안 돼! 얘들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거 뭐야, 씨발! 아! 일단 도망갈래? 어머나.
선배, 선배!
쟤 멍청한데? 잠깐만. 도망갔다.
갔다. 선배, 저게 도대체 뭐예요?
아, 여기 말했잖아. 야생동물이 좀 많아.
저게 야생동물은 아니지 않아요?
아, 여기 산이어가지고. 왜, 구루씨 진정해.
그게 야생동물로 보여? 다 죽고 싶은 거야?
아, 야, 나, 아파, 아파.
선배, 저건 거미 아니에요?
산거미여가지고 좀 커.
좀이 아닌데?
소리를 잘 듣나 봐. 우리가 움직이는 거나 말하는 거를 조용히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잠시만. 근데 아까 나 귀신을 봤거든?
그니까.
없어졌네?
이제.
일단 우리 정리하고 버스 좀 탈까?
갑시다. 뭐지? 저 사람 뭐야?
가끔씩 술 마시고 편의점 근처에서 저렇게 서성거리는 분들 계셔.
에?
누가 총 좀 갖고 올래?
어?
없어졌다.
이걸 싸줘야 되나?
그런가? 우리 일단 퇴근할까, 일단은?
고생했다.
아, 저 갈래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 퇴근할래요.
노아, 노아. 출발한다. 아, 피곤해. 아, 많이 벌었네.
사람이었, 문신녀 괴물이었는데?
그러네?
그 남편 죽었다는 사람도 괴물이었네. 아, 남편이 죽었는데 집에 남편이 있다고 말했었대.
아, 20.
아, 이 직원도 괴물이었어? 아, 신문에 나왔던 화재가 난 가게의 직원이었는데 화재가 나서 분명 다 죽었는데 도플갱어가 온 거래. 아, 6명 중에 사람이 2명이었다고? 자, 오늘 하루도 힘차게 해보자고.
좋습니다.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총 들고 따라오십시오.
응?
왜? 한번 가까이 가볼까, 구루씨가?
땅이야.
제가요?
아, 그럼 내가 가까이 가볼 테니까 구루씨가 문제 있으면 바로 쏴줘.
근데 선배, 저기 하트 아닙니까?
맞는 것 같아.
어?
프로포즈. Love, love, love,
안녕하세요.
이런 거 이러면 좀 곤란하다니까, 손님.
love.
진짜 부끄럽게, 어? 아니, 손님, 나중에 퇴근하고, 연락 주세요.
All you need is love.
구루씨 쏴.
호호! 싸요?
쏴.
사랑하는 분 아닙니까?
쏴.
프로포즈도 받았는데.
먹을 거 다 먹었으니까 쏴.
예, 알겠습니다. 야, 꺼져!
뭐. 이게 무슨 소리야?
죽였습니다. 아니, 돈 주러 온 손님을 이렇게 함부로 대해도 돼요?
구루씨 다 들려. <laughs>
아닙니다. 아, 진짜, 어서오세요.
뭐야? 얘 뭐야? 어? 잠깐만, 얘 누구야?
뭐야?
얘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기요. 얼굴이 이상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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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뭐야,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야?
아니, 꼭지가 다 보이잖아. 쏴봐라, 쏴봐라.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아니, 손님이야.
아니, 나한테.
난 우리 후배들 앞에서 남자가 위통 깐 거 용납 못해.
분 무직이셔가지고 돈이 없어서.
뒤져? 잠깐만.
Yeah, I know, it's just really hot. 자기는 너무 덥대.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윈타씨?
응.
전 맞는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뭐야?
어?
뭐야, 또 왔어. 아니, 잠시만. 아니, 근데 방금 전에 토미가 나가는 걸 봤거든? 근데 그와 동시에 똑같은 사람이 옆으로 지나왔어.
어? 감정이 맨 날아왔어, 얘. 어, 얘?
사람이었는데? 야, 괴물을, 뭐야, 이
오, 문어
뭐야, 문어, 뭐야?
철괴물이, 뭐야, 이 문어 아저씨는.
그거 뭐냐고!
야, 뭐야, 이 문어 아저씨는.
Village, all night. Amigo, don't mind me.
댄스 아니셔?
아, 발이 안 멈춘대.
한 월러.
건설업을 은퇴했대. 좀 오래전에 건설업에서 일했어. 그리고 난 지금 춤추고 있어. 나는 short man, 키가 작고 그래서 dancing을 smoother하게 할 수 있지. No music need.
것 같아.
진행하고 있잖아.
음악은 필요하지 않아.
진행하고 있잖아.
My 리듬은 내 머릿속에 있어. Amigo. 감정도 한번 읽어보자. Cheerful. 굉장히 신나 계시네. Dancing keep me calm, but even when I not night feel heavy. 힘들 때도 춤이 나를 calm하게 만들어준대요.
사람이 맞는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은데요? 이게 인간이 아닐 리가 없어요.
괴물이 설마 저렇게 춤을 잘 추겠어. 와우.
안녕하세요.
조심하세요.
Village all night.
안녕하세요. Evening just stopping in a long.
직업은 기계공이시고, 아, 깨끗하게 면도를 하신대.
다른 거 찾았어.
뭐죠?
이 사람 이름이 달라요. 이 사람 옷에 이름표가 잭이야.
그러네.
Hey.
윈타씨 싸? 나 말고.
어떻게 여기서 쌀 수가 있어요?
어? 아니, 쏘라고. 뭔 말하는 거야, 지금? 잠깐만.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와, 청소 좀 할까? 아, 여기 편의점 너무 일이 없어.
어서 오세요.
경관님 오셨네.
어서 오세요.
구루씨가 응대해줘.
단골이네. 다시 오셨네. 그분 맞는데? 많은 willing to take a job this dangerous. 그니까요. 아, 일이.
아저씨, 성립인 거 아니야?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문제 없어 보입니다.
보내줘, 보안관님. 보안관님 설마 문제 있겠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CCTV?
예.
어?
뭐야?
Hey, who are
Who
Hey, who are
you?
are you?
you?
뭐야?
Back up.
왜? 야, 뭐야? 어?
뭐? 어? Hello? 야, 이 새끼가 이거 카드 가져왔어. 아저씨 죽였나봐.
어? 가솔린 있냐고 물어보는데요?
아, 가솔린이요? 구루씨 가솔린 갖고 올래? 가솔린?
아저씨.
윈타씨는 손님 응대해주고.
어, 안녕하세요.
손님 응대해주고.
어디 자꾸 쳐다보실까? 그 보안관님은
됐어, 됐어. 됐어. 윈타씨 싸, 이제. 어?
뭐야?
뭐야?
이번에는 저희가 도플갱어 2명을 계산해줬나봐요.
또 60초 나왔어?
문 닫고.
문 닫고 있어.
야, 우리 들어가는 문은 닫으면 안 된다? 우리가 들어갈 곳은 바리케이트.
아야.
여기 화장실도 나쁘지 않던데? 같이 가실래요?
아니야.
우리 여기 같이 숨을까요?
그래도 여자랑 화장실은 좀 그래.
아니, 저희 여자로 보십니까?
아, 좀 그래. 다들 그래도 호신용 총 하나씩 들고, 알겠죠? 여러분들.
예, 저 화장실만 가져올걸.
어.
자, 여기 바리게이트 있니? 우리 어떻게 나가니? 잠깐만. 자, 우리 어떻게 나가니? 잠깐만, 저기 바리게이트 설치하면. 일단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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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우리 같이 숨을까? 잠깐만. 들켰다.
선배님. 선배님 살려주십시오.
보라야!
선배님. 실해 주십시오, 선배님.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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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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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쏠 테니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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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그래, 던져.
와.
아, 선배님 총 없어요. 총 없어요, 총.
일단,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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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잠깐만. 야. 어, 갔나? 해치웠나?
아니, 있어.
아니요. 안 돼.
와. 아니, 근데 우리 보안관님 어떡해.
아이고.
안
보안관님, 우리 단골이었는데.
친절했는데.
일단 우리 보안관님 화장해 드리자.
보안관님. 쓰레기 봉투 가져와.
저희 묵념 한번 하죠.
자, 우리 시체에서 기도할까?
보아가니. 예.
뭐 종교 있니?
돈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럼 내가 기도할게.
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머리도 없지만 마을 위해서 헌신했던 우리 보안관 할아버지가 정말 이렇게 허무맹랑하게 돌아갈 분이 아니었는데 주께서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멘. 아멘.
아멘.
이미
에이멘. 그곳에서 평안하소서.
저희가 땅에 묻어줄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평안하소서. 다 닦았으면 우리 그거 놓고 갑시다. 우리 퇴근 준비합시다. 이제 슬슬.
집 가서 걸레 써야지.
아니, 이거는 그거 회사 용품인데?
네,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 너무 힘들었다.
근데 도대체 폐기는 언제 나와요?
아유.
아씨, 아직도 못 먹었네.
아, 오늘 112달러나 벌었네.
어? 뭐야?
우리 사람만 죽였는데?
어?
아니, 사람만 죽였는데?
<laughs>
근데 심지어 톰이 도플갱어랑 인간이랑 반대로 저거 했네.
그러네, 반대로 죽였네. 처음에 온 토미가 도플갱어고 나중에 온 토미가 사람이었네. 자, Shift at Midnight. 아직 데모여서 여기까지만 플레이가 가능하네요. 재미있는데 멀티까지 할 정도의 일거리가 없다랄까요? 조금만 더 바빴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맞아, 맞아.
분위기랑 컨셉은 좋아서 정식 출시 때는 좀만 더 보완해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구루님은 어땠나요?
아, 근데 생각보다 재밌는데 이게 딱 말한 것처럼 두 명, 세 명이서 할 거면 조금 일거리가 많고 또 손님들이 좀 더 빨리 와야 된다. 근데 그러면 진짜 충분히 재밌을 것 같아요.
손님이 좀 밀려야 될 것 같아요. 윈타 씨는 어땠나요?
마찬가지인데요. 괴물이랑 손님이 좀 더 많이 왔으면 좋겠고 괴물이 좀 더 무서워도 될 것 같다.
근데 음,
괴물이 조금 무서움이 조금 덜한 느낌?
그쵸.
공포 게임 치고는 좀 무서움이 좀 덜하다. 그리고 깜짝 놀라는 요소가 조금 다소 부족하다.
어, 나는 깜짝 놀랐다고 말하려 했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괴물 나타나는 거나 이런 분위기 조성 자체는 조금은 무서웠다.
<laughs>
<laughs>
조금은.
그리고 '한국어 번역판이 무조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영어 번역이 안 되어 있는 게 생각보다 커요. 왜냐면 이게 이제 도플갱어인지 아닌지 신분증을 보고 확인을 하려면 어쨌든 영어 소통이 되어야 돼 가지고 그게 안 되니까 쪼끔 '불편하다.'라는 감정이 좀 많이
그러니까요. 게임 정식 출시됐을 때 한국어가 정식으로 나오던가 아니면 어떤 기인께서 한국어 번역을 따로 해주는 거 아닌 이상 이 게임은 한국어 없이 하기에는 힘들 것 같아요. 자, 오늘 녹화 같이 해주신 구루님, 윈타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근데 팩이 언제 나와요?
네, 왜요?
도대체 왜 팩이 안 줘요?
선배 근데 오늘 일당은 언제 입금되는 거예요?
아니, 언제 입금돼요?
3 일이랬는데 언제 입금되나요?
자자자, 여기까지. 빠빠룽!
어, 팩이는
선배!
빠빠룽 빠빠룽.
어.